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무한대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저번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음, 만약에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이 엑스 더하기 칠의 그래프의 극한값은 무엇일까? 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음, 일단 그걸 알기 전에 대부분 학생들이 이렇게 음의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어떻게 푸냐면은 치환을 해서 풀거든요. 이제 마이너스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가고 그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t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그러면 이제 이걸 다 t로 바꿔줘요. 그러면은 삼 엑스니까 음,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칠이 되겠죠. limit도 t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그러면 이제 저희가 좋아하는 이제 뭐 무한대 나왔으니까 그대로 이제 어 얘네가 제일 영향력이 크네? 그럼 나머지 영향력이 없는 것들 다 지워줘. 최고차항만 남겨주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티분의 마이너스 이 티 니까 약분시켜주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이렇게 푸는데 굳이 이렇게 풀 필요가 없어요. 제가 저번에 말했죠. 이제 뭐 음의 무한대로 가든 무한대로 가든 어차피 최고차항이 제일 영향력이 큰 거라서 그것만 남겨주면 된다고. 이것도 마찬가지, 어 지워버렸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뭐 이거를 음의 무한대든 뭐 무한대든 양의 무한대든 상관이 없죠. 어차피 최고 제일 영향력이 큰 거는 최고차항이기 때문에 영향력이 큰 것만 남겨주면 되거든요. 그럼 그대로 영향력이 없는 것들 다 지워주면은 삼 엑스분의 이 엑스가 남겠죠. 어차피 얘네가 제일 비중이 큰 거니까. 그러면은 약분의 삼분의 이, 그냥 이렇게 굳이 치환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자, 그리고 이제 좀 예외사항들을 한번 공부해보도록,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저희가 알아야 할 배경 지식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절대값에 대해서 아시죠? 뭐 절대값 어, 사 엑스 그러면은 x가 양수이면은 사 엑스로 나오고 x가 음수이면 마이너스 사 엑스로 나오잖아요. 뭐 절대값 이 엑스도 x가 양수이면은 이 엑스가 나오고 음수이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거랑 똑같은 게 있어요. 절대값이랑 똑같은 게 바로 루트 안에 제곱을 취해준 건데, 어, 예를 들어 뭐 루트 안에 이렇게 제곱을 취해주는 게 절대값 어, 삼이랑 똑같다. 이게 뭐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음, 루트 안에 삼을 제곱해 주면은 삼이겠죠? 그런데 어, 루트 안에 마이너스 삼을 제곱해줘도 삼이겠죠? 아, 그러면 얘가 절대값 삼이랑 똑같구나. 어, 마이너스 삼을 넣어도 삼이 되고 어, 그냥 삼을 넣어도 삼이 되고 얘가 절대값이랑 똑같아요. 이 루트 안에 제곱이. 네, 이걸 알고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음, 예를 들어서 루트, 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어, 루트 어, 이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구 더하기 이 엑스 분의 음, 음 잘못 말했네. 어쨌든 루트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칠 더하기 육 엑스, 여기 극한값은 무엇일까? 이것도 최고차항만 남겨주면 되겠죠. 제일 영향력이 큰. 자, 이거 몇 차입니까? 일 차죠. 얘도 일 차입니다. 네, 일단은 쓸모없는 것들, 영향력이 없는 것들 지워주면은 음, 구 쓸모없죠. 칠 쓸모없죠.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남는데 지금 이제 얘는 x가 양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루트 사라지게 해주면은 삼 엑스 더하기 육 엑스 분의 어, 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 해서 더해주고 약분 처리해주면은 구분의 사가 되겠죠. 네, 그런데 만약에 이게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가까이 간다. 아, 그러면 이게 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이게 좀 예외인데 어, 아까처럼 똑같이 해주면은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칠 더하기 육 엑스 분의 루트 아까 사 엑스 제곱 더하기 뭐 오 더하기 이 엑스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요, 지금 이게 음의 무한대잖아요. 근데 이거 루트 안에 제곱, 이게 루트 사 엑스 제곱이라는 게 실상은 루트 이, 이의 x를 전체 제곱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절대값이랑 똑같다고 했잖아요. 루트 안에 전체 제곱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절대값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x가 음수이기 때문에 얘를 마이너스를 달고 튀어나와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아니 삼 엑스로 할게요. 삼 엑스 분자가 이거겠죠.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 엑스겠죠. 그러면 얘도 더해주고 약분 처리해주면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 아, 그러면 값이 달라지구나. 자, 이렇게 좀 예외사항 있습니다. 이렇게 무한대 특강을 오늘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